영인아, 조심해. 안 먹어?
먹어. 이거 다 먹게?
좀 더 그냥
어. 요거 그릇.
곱빼기입니다. 곱빼기. 비빔국수 곱빼기입니다. 와, 양이 와, 한 10인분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진 않다.
오이, 와, 오이 고명을 한 10인분 또 올렸고요. 이제 양념장을 제가 일부러 조명 그 예산을 아끼기 위해서 조명을 껐습니다. 이해해서 봐주시면 되고요. 와, 이게 참기름을 한 방울. 와, 참기름 인심 엄청 좋습니다.
이거 사진 좀 찍어줘.
우와, 여기도 비빔국수입니다. 한 2인분 되죠. 2인분.
약간 예쁘게.
국수를 잘 삶은 다음에 예쁘게
예쁘게 한 다음에
자, 이런 다음에 하나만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그렇죠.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고요. 와, 이제 뭐 참기름 뚜껑도 막
사진 찍어야 되니까.
대박.
됐어?
맛있어요?
응.
자, 비빔국수입니다. 비빔국수 한번 비벼볼게요.
방향이 이쪽으로 가야 낫겠다?
응?
근데 이게 약간 면이 잘 삶아진 것 같아.
아니?
응. 탱탱해. 면이 불지 않아서. 맛있다. 오랜만에 먹으니까. 오빠 양념이 괜찮아.
음.
어머님 좀 흉내낸 건데
음.
어머님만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해.
음. 이동국이가 빠졌구나.
음. 안 빠질 것 같았는데 빠졌네.
음.
그치? 그치? 장 좀 넣어야겠지? 한 수저 정도 넣으면 괜찮다.
맛있어.
음. 먹을만해.
네. 저희가 지금 이건 식사가 아니고 야식입니다. 야식.
음.
야식으로 먹는 거니까 그렇게.
음. 비빔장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훨씬 빠르게, 야식은 빠르게 빨리 먹어야 되니까 훨씬 나아.
음,
오빠가 들어가야겠다.
음.
방향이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. 오빠 쪽으로 조금. 어. 이따가 그 쌍화탕을 좀 먹고 자야겠다. 그치?
음.
그치? 맛있지?
음.
괜찮아? 어때?
그렇죠.
맛있지?
음.
맛있지?
음.
면도 괜찮지?
음.
저 누구지? 딴 애가 왔어.
음.
일본인 축구선수 누구지? 걔가 왔어.
음.
아, 나 목 안에가, 목 여기 있지?
응?
뭐가 막 가시가 있는 것처럼 아프네.
진짜?
응. 삼킬 때마다. 왜 그러지?
언제부터 그랬어?
좀 전에. 왜 그런 거야? 왜 아파?
검사 안 맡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오늘 그래.
응?
오늘. 어지럽다.
응?
어지러워.
그거 안 아팠는데 오늘부터 그랬어?
응, 여기가.
그 림프 아니야?
나 림프야?
응.
가시 걸린 것처럼 먹을 때마다 삼킬 때마다. 맛있지?
응.
반찬 많이 먹었어.
응.